我这赔钱卖，一斤挣你1块钱，一斤挣你都是好的，没有一个
자기야, 우리 생강, 아, 크다.
一斤挣你5毛钱，我给你少了4块钱。
그럼 배도 좀 사야 되는데.
배 사야지.
응, 진짜 크다.
给咱8块。
아니, 이렇게, 시금치도 좀 사자. 시금치 너무 좋다. 이렇게 아침에, 아니, 아침에 이렇게 시장이 쫙 서.
대파, 와, 대파 괜찮네. 아,
여기 단쭉 가면 뭐 없는 게 없어.
새벽시사만큼은 아니도 필량은 다 있네.
그래, 그래. 아파트 단지에서. 청경채도 엄청.
갔다 오면 사자.
아, 오면서? 야, 네 거네.
이거 성공하자.
아, 이거, 이거는, 감도 있네.
아, 감도 좋은 거 있네.
아, 뭐, 이거는 뭐, 뚝배기 같은 거.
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?
5块钱，还觉得可以。我的钱呢？
뭔데?
아, 내가 나 이거 하나 필요했는데.
5块钱。
이거,
아, 이거?
要什么？捣蒜子，好几种了，石头的、瓷的、木头的都有。
아, 这个多少钱？
25。
25？
嗯，这个13。
싸다. 我要这个。
看你要哪个？
요거 할까, 자기야?
拿这个，这个颜色深，拿这个。
그게 튼튼해 보이나?
好，我给你装。
我要这个。45？
25。
25。
25？
对，
어, 싸다.
这个好用。
好用。 이거는 자기야, 이거는 풋마늘 아이가, 풋마늘.
아, 똥마늘 아니고.
야, 이거 뭐 콜리플라워.
2块5。来7块9，7块9。
이거 아파트 단지.
응. 빨리 사가지고 그냥 샀다가.
왜? 아, 그래? 자야, <clears throat> 자야, 감담아. 맛있겠다.
그리고,
큰 거 위주로, 자기야. 색깔 빨갛고.
이진, 한진.
아, 뭐가 이진이야. 아니, 그냥 한 10개 담아. 큰 거, 큰 거. 어, 크다.
근데, 이거 좋은 거 아니야?
감. 그러니까 색깔 좋고. 아니, 여기다, 아니.
啊，
맛있겠다.
큰 거,
크고 좋은 거. 색깔 빨갛고.
따들.
아, 자기야 담아. 이렇게.
감치.
색깔 빨간 거.
이게 좀,
이렇게.
走，10点了再走吧，不着急。
한 10개 할까? 10개 하면 되겠나?
열,
哎，18，18块2，18。
18? 이야, 12개. 18원밖에 안 해.
3斤。
18원이면 얼마고?
엄청
3,500원. <gasps> 야, 진짜.
괜찮아.
야, 지금 토마토가 이렇게 나와?
어? 귤 맞나?
老板，买点好吃，10块一袋。
어.
这맛있는 거 이거.
이거 맛있나 한번 먹어봐봐. 자기 잘라놓은 거 한번 먹어봐봐.
你尝啊，你尝尝味道。
其他话的。这美女大姐，你还照相？
어, 브로콜리가 봐. 브로콜리가. <laughs> 브로콜리.
照相都啥？
아, 크다. 어? 뭐야, 저. 어. 이거 몇 개만 해도 집에 또.
过来。13块钱。
13. 어.